일기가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엄마한테 꽃을 선물했다. 엄마는 기뻐하며 웃었다. 행복했다. 내일은 뭐를 선물할까? 귀여운 일기인데요. 이 일기에서 있었던 일은 어떤 일인가요? 어떤 일이 있었죠? 엄마한테 꽃을 선물했어요. 맞아요. 엄마한테 꽃을 선물하고요. <clears throat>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엄마가 꽃을 줘서 활짝 웃으셨어요. 기분은 어땠다고 했죠? 행복했고요. 어머니께서는 기뻐했어요. 자, 일기를 보면은 이렇게 있었던 일과 사람의 마음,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이순신 장군도 일기를 썼어요. 난중일기라는 기록이에요. 이 난중일기는 이순신에 있었던 일과 마음이 다 잘 드러나는데 여러분들이 난중일기 그대로 읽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책을 추천하자면 저기 왼쪽 끝에 있는 책은요, 여러분들이 읽기에도 좀 읽을만 할 거예요. 네, 이순신 마음속의 기록 난중일기 책 나중에 한번 살펴보고요. 조금 더 크면은 이 소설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이순신의 마음을 아주 잘 녹여낸 소설책인데 칼의 노래라는 책, 네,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책들을 읽고 오늘 수업을 준비를 해서 이순신의 마음을 한번 일기 속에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테마입니다. 결함이 많아 군관과 관리들에게 벌을 줬어요. 전쟁 대비를 못했는데 상을 달라 했대요. 아이고, 웃긴 일이네. 무기를 점검했고요. 쓸만한 것이 없다고 판단했고요. 전선은 좀 괜찮아서 좀 다행이구나. 왕에게 보낸 편지예요. 신이 일찍이 왜적의 난리가 있을 것을 걱정해서 특별히 거북선을 준비했어요. 자, 이순신 성격 어떤가요? 이순신 어떤 성격을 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자, 관리들에게 준비를 똑바로 하도록 그 무기를 점검하는 또는 거북선을 미리 준비하는 모습을 봐서는 준비성이 아주 철저하죠. 맞나요? 네, 맞아요. 준비성이 무척 철저한 이순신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 부하들 중에서 각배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비가 많이 내리니까 고생스러울까봐 걱정했대요. 그리고 부하가 몹시 아프다고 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고 걱정스러웠대요. 여기선 이순신이 어떤 사람임을 알 수 있을까요? MBTI J라고. 네, 감사합니다.
막 걱정을 해주고 있어요. 누구 걱정을 하죠? 네, 부하들을 걱정하고 부하들이 괜찮으니까 마음 쓰는 부하를 무척 사랑하는 이순신의 모습을 여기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셋째로 요도수군 황호천이 적군이 오니까 도망갔대요. 그래서 잡아서 목을 베었대요. 목을 베었대요. 그리고 각 고을 담당 관리가요, 도망간 사람이 100명이 됐는데 보고를 안 하고 거짓으로 보고했대요. 그래서 11명 또한 목을 베었대요. 아, 어때요? 이순신. 일을 잘못하니까 어떻게 해버려요? 일을 잘못하니까 크게 엄하게 벌어죠. 무서워요. 맞아요. 무서워요. 무섭도록 엄하게 벌어요. 근데 제 머리 뒤에 있는 내용 한번 보면요. 이런 날에 거센 바람이 그치지 않고 마음이 괴롭고 어지러웠대요. 부하들을 처형하고 나서 이 마음이 어땠을까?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팠던 거죠. 이순신은 원칙주의자였어요. 원칙을 지키는 것을 아주 부하들에게 강하게 이야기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따뜻한 마음도 볼 수 있네요. 이거는 쭉쭉 끊어서 읽어볼게요. 아파왔고요. 신음했고요. 밤새도록 고통스러웠고요. 몸이 매우 불편했어요. 몸이 불편하여서 하루 종일 괴로웠고요. 밤새도록 아프고 통증이 심했대요. 구토가 나고 괴롭고 낮보다는 몇 배가 아파서 끙끙 앓으면서 밤을 새웠대요. 그래서 문병까지 올 지경이에요. 이순신은 어땠나요? 이거 보니까 이순신 어땠어요? 몸이 조금 약했어요. 몸이 약했어요. 원래 몸이 평소에 약했을까? 왜 군인이 되려면 몸이 좀 건강해야 되지 않나요? 이순신은 이런 기록들이 무척 많아요. 난중일기를 보면 이순신은 아팠던 기록들이 정말 많습니다. 많이 아팠어요. 왜 아팠을까? 생각해보면 전쟁을 치르죠. 많이 싸워야 돼요. 사실 이순신이 유탄을 맞고 전사했다 했는데 그 전에 기록에서 보면 다른 전투에서 총알을 맞은 기록이 또 있어요. 한 번 맞은 것이 아니란 것이죠. 그런데다 서울에 끌려가서 옥살이도 했으니 몸이 아프지 않을 수 없을 거죠. 일 많이 해서 맞아요. 또 볼게요. 걱정이 많아요. 나라를 위해 걱정이 많고요. 아, 눈물까지 쏟아진대요. 서늘한 바람에 온갖 근심이 생기고요. 온갖 생각이 있어서 마음이 어지러웠대요. 네.
어땠을까요? 아픈 것도 아픈데 지금 어때요? 이순신. 아프지만서도 걱정, 근심, 마음이 어지러워요. 눈물, 뭐예요? 걱정이 많고 스트레스가 무척 많았던 거예요. 이순신은 스트레스가, 몸도 아픈데다가 걱정도 많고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란다. 성인병의 어떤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라고 하잖아요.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이것만 봐도 엄청 힘들지 않아요? 네. 누군가에게는 엄격해야 되고 걱정도 많고 몸도 아픈 상황이에요. 자, 봅시다. 어머니의 부고를 전했어요. 어머니 돌아가셨다 이야기를 했었죠. 길에서 뛰며 가슴이 찢어지는 슬픔, 이루다 적을 수가 없을 지경이에요. 어머니 상에 싣고 집으로 왔는데 마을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또 찢어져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근데 여기 보면 남쪽으로 갈 일 또한 급하되어 다만 어서 죽기만을 바랄 뿐이다. 아, 너무 고통스러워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죠. 어머니는 이런 분이셨어요. 전쟁터에 나가는 아들을 보고 잘 가거라. 부디 나라의 치욕을 크게 씻어야 한다. 죽을지도 모르는 아들을 보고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아주 훌륭한 어머니. 염려가 되고 눈물이 나면서 틈틈이 맛있는 것이 생기면은 어머니께 보내고 있다 하더라고요. 이순신 장군 어때요? 어떤 사람이에요? 네, 효심이 가득하고 아주 효자 이순신이에요. 맞아요. 어머님도 대단하신 분이에요. 네, 여러분도 이런 이순신의 모습을 본받기 바랍니다. 자, 여기 한번 보면요. 편지를 받았는데 통곡이라고 쓰여 있대요. 그래서 아들이 셋째 아들이거든요. 셋째 아들이 죽었대요. 실제로 일본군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싸우다가. 나도 몰래 간담이 내려앉고 목을 놓아 통곡하고 통곡했다. 어찌 인자하지 못한가? 어찌 어그러진 이치가 있는가? 아들아, 나를 버리고 어디를 갔느냐? 어때요? 아들의 죽음에 아들도 죽어요. 전쟁이 어머니도 돌아가시기도 했고요. 나를 아프고 스트레스 받기도 했으면서 아들은 어때요? 아들도 뺏어갔어요. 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 모습에서. 마지막 말 한번 볼게요. 네 지은 죄로 화가 너의 몸에 미친 것이냐. 이순신이 죄를 지었나요? 무슨 죄를 지었을까요? 나라를 지키려고 노력한 죄? 열심히 싸운 죄? 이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전쟁을 하면은 이순신 장군이 사람을 얼마나 죽였을까요? 많이 죽였겠죠. 아무래도 싸우다 보니까. 근데 그 죽는 사람들, 군사들도 정말 잘못해서 그렇게 전쟁에 나왔을까요? 죽임을 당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았을 수 있죠. 저 사람들도 사람이라고 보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나의 죄책감, 사람을 많이 죽였다는 죄책감까지도 있었던 이순신의 모습입니다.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요. 자, 근데 선조와의 관계가 좀 있습니다. 임금은 누군가 죽임으로써 권력의 작동을 확인하려고 했고요. 임금은 가여웠고 무서웠어요. 불쌍하기도 하면서 무서운 감정이 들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항상 강한 신하의 이름으로 이순신을 죽이려고 하기도 했고요. 네. 임금의 장난감으로 되고 싶지는 않고 이 임금을 위해서 싸우기보다는 나의 군사를 이렇게 바꿀 수는 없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순신과 선조와의 관계는 좀 묘해요. 선조는 백성을 버리고 도망을 간 모습이 있었다면 이순신은 오히려 백성을 지켰죠. 선조 입장에서 이순신이 껄끄러웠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이순신 입장에서는 또 어땠을까? 앞서 봤을 때 이러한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전쟁에 대해서 이순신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전쟁은 이순신도 망가뜨렸지만 우리 조선을 망가뜨리게 했어요. 자, 적들이 지나간 마을에서 말똥이 섞인 꼬치 꼬챙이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처절하게 사는데 정부는 없었어요. 이순신은 적의 적으로서 전쟁터에서 나는 목숨을 바칠 것이다. 나의 충은 적을 상대하면서 노력하는 것에서 이렇게 자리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이순신은 전쟁을 승리에 대해서는 백성을 보고 나라를 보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충이라는 굳은 마음을 지키려 했어요. 이순신 하면은 가장 중요한 단어가 이 충이라고 보는데요. 가운데 중에 마음심이라는 한자를 씁니다. 내 마음에 가운데 두고 항상 지킨다는 의미죠. 이 말은 이순신에게 비춰보면 권력, 명예, 왕에게 잘 보이거나 누군가에게 돈을 많이 받아서 잘 살거나 하는 내 이익보다는 전쟁을 통해서 쳐들어온 일본군을 대항해서 싸운 지켜야 할 조선이라는 나라와 이 백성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노력하는 생각을 이순신 마음 가운데 두고 어떤 일이 있어도 지키고자 하는 이런 큰 마음이 이순신에게 담겨 있었고요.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이순신은 그 마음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에요. 어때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순신? 네. 오늘 이렇게 이순신 장군의 모습을 살펴봤어요. 저도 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돌아봤을 때 엄청 많이 감동하고 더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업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우리 이틀 뒤면 6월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 6월인데요. 6월은 우리나라를 위해서 지키고자 노력했던, 목숨을 바쳤던 많은 분들의 정신을 생각해보고 느껴보는 달이에요. 오늘 이순신도 이순신이고 6월 달에 이 많은 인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고 나라를 지키는 이 모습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